배갱설, 이곡, 한 그릇의 국, 천명불가 이지구, 하늘의 운명이란 지혜로 구할 수 없으며, 민심불가 이력득, 백성의 마음은 힘으로 얻지 못한다. 3대지 혁명야, 3대가 혁명할 때에는 개 적공 루덕 모두 공덕을 쌓았기 때문에 천명지, 하늘이 그에게 명을 내렸고 민심지, 백성이 그에게 마음을 돌렸다. 고유부전, 그러므로 싸움을 하지 않을지언정 전필 일거 이 득지, 싸우기만 하면 반드시 한 번에 일을 차지하게 되었다. 지약 필부 기맹래지중, 그러나 한 개인으로 백성의 속에서 일어나서 거유천하, 갑자기 천하를 차지한다는 것은 난이 어려운 일이다. 진지천하, 진이 천하는 역 3대지 천하, 또한 3대의 천하였다. 천명 민심, 하늘의 면과 백성의 마음이 기유 고금지 이, 어찌 고금의 차이가 있겠는가. 유씨지 여항우 쟁자, 유씨와 항우가 서로 다툰 것은 이 지력호, 지혜와 힘으로 한 것인가? 공덕호, 공과 덕으로 한 것인가? 고위 류씨유 관인대도 옛적에 이르기를 유씨는 너그럽고 어질고 틀이 컸다 했는데 여관 백행지언, 나는 국 한 그릇이라는 말을 보고서는 불능무이야 의심이 없을 수 없었다. 진지하랴, 진이 사나운 정치로 인하여 도탄 일심, 백성의 고통은 날로 심하였는데 민견기병 이도진자, 민견기병 이도진자, 백성들은 군사를 일으켜 진을 타도하려는 것을 보고 향응 이운합, 메아리처럼 호응하며 구름처럼 모여들어 유공증지 불극야, 하루라도 빨리 고통에서 벗어나기만을 염려하였다. 고장망 증지민, 그러나 고통에서 벗어나려는 백성을 장적어 백전지장, 수없는 싸움터에 데려다 죽였으니 유씨지위, 유씨가 한 일을 의 의미노, 백성을 위하여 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급기 우욕팽 태공, 그러다가 항우가 태공을 삶아 죽이려 할 때에 즉왈행분 아일배갱, 곧 말하기를 부디 나에도 국 한 그릇을 나누어 달라 하였다.
에이, 자빨들.
소의쟁지 자 미냐. 그가 다툰 목적은 백성을 살리려는 것이었는데, 금내장지, 이제 도리어 백성을 해쳤으며, 소위 위인자 치냐. 그가 사람 노릇을 하게 된 것은 부모였는데, 금내치지 호구. 이제 이분들을 범의 입에 놓아두고서도 양무 고려, 조금도 걱정함이 없이 유이승부 위계, 다만 이기고 지는 것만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으니, 설약 항백교구, 만일에 항백이 입을 다물고 이후 분불승, 항우가 분노를 참지 못하였다면, 즉 안지 조상지 육, 도마 위에 얹힌 고기가 불이 배중지 갱오, 그릇 속에 국이 되지 않으리라는 것을 누가 보장했겠는가. 종불능 절부 이도, 비록 몰래 업고서 도망을 치지 못할 망정, 백행지언, 국 한 그릇이란 말이 불가출저 인자지 구, 어떻게 사람의 자식의 입에서 나온단 말인가. 유씨 유가래에 유씨는 오히려 예의를 가장하여 이 우살의제 위척, 항우가 의제를 죽인 것을 역적이라고 공포하고 호소 이 청제우, 의제를 위하여 상복을 입고 제후에게 호소하였으니 기시갱부, 그것과 자기 아버지를 삶아서 국을 끓여도 좋다한 것과 비교하면 부류간사, 너무나 차이가 있지 않은가. 고왈 유씨 비관인자야. 그러므로 유씨는 너그럽고 어진 사람이 아니었다 는 것이다. 호괄 항고분일포, 어떤 이는 말하기를 항고조는 무명옷 한 벌 걸치고 제 척검, 칼 한 자루만을 짚고 나서서 오제 이 득천하, 5년 만에 천하를 차지하였으니 현숙 과언. 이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약 위친 굴기, 만일 부모를 위하여 자기를 굽혔다가 일실기회, 한 번 기회를 놓쳐버렸다면 기능화가 의국호, 어떻게 천하를 차지할 수 있었겠는가. 억 이 고조지 대도, 또한 한고조의 큰 틀은 필요 기불능의 부야.
반드시 그가 자기의 아버지를 해치지 못하리라는 것을 짐작했을 것이다. 하는데 차대 불연, 이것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 당기시, 그때를 당하여 이 우지 강폭, 항우같이 강폭한 사람이 불살 태공자 행야, 태공을 죽이지 않은 것은 다행이었다. 황류씨 자무 형제지의 하물며 유씨는 항우와 형제의 의리가 없었다. 이약 옹망우호, 어떻게 항우가 저의 아버지로 생각해 주기를 바랄 수 있겠는가. 향기 탈신어 홍문, 지난번에 이미 홍문에서 몸을 빼내 귀왕 한중, 돌아와서 한중에서 임금이 되었으니 의수전교 양사졸. 마땅히 정치를 잘하고 군대를 양성하며 결인 고의, 인과 의로 굳게 결속하여 입의 기근본, 그 근본을 북돋아 두었다가 청기천명 민심지 귀, 하늘의 명령과 백성의 마음이 돌아가는 것을 기다리면 즉 진지천하, 곧 진이 천하가 사류씨 이수적제, 유씨를 버리고 누구에게로 갔겠는가? 200리 이창 800년 종주, 100리의 땅으로 800년의 주의 왕업을 창조한 문왕각이야 문왕의 엄적을 기대할 수 있었을 것이니 한도지성, 한의 정치가 번성함이 기지기어 성강호, 어찌 성완과 강왕의 근사한 정도에만 멈출 뿐이겠는가. 3대지후, 3대 이후에 칭한당, 한과 당을 칭찬하지만 이 한당 현주, 한과 당의 어질다는 임금이 미면 참덕어 부자간, 부자간의 관계에 있어서 양심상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으니 양유전 무지령려, 이것은 오로지 술책과 힘만을 힘쓴 까닭이었는가. 우, 아, 아.